안녕하세요. 노씨부인 정현실장입니다. 집에서도 쉽게 볼륨을 살리면서 말릴 수 있어요. 정수리에서 얼굴 쪽으로 내려서 말려요. 두상에 따라 가르마 반대편 대각선으로 말려줍니다. 얼굴 쪽으로 다시 내려서 말리고 가르마 방향대로 대각선으로 한 번 더 말립니다. 뿌리가 10cm 이내만 마르면 돼요. 내렸던 머리와 앞머리를 뒤로 같이 넘겨서 말리세요. 웨이브 부분은 귀 위로 들어 올려서 돌려 말립니다. 다른 부분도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꿀팁! 모발이 60에서 70% 이상 마른 상태에서 돌려야 팔이 안 아파요. 굵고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갖고 있는 롱레이어드 여신머리입니다. 여기까지 노씨부인 정현실장입니다.